한강 작가의 흰은 색깔, 그 중에서도 흰색을 통해 인간 존재의 가장 섬세한 감정들과 기억의 궤적을 추적하는 작품이다. 이 책은 전통적인 의미의 소설이라기보다 산문, 시, 에세이, 명상록의 경계를 넘나드는 독특한 문학 형식을 지닌다. 저자는 백색의 사물들을 하나하나 호명하며 이야기를 시작한다. 소금, 눈, 쌀, 달, 치자꽃, 베갯잇, 유골. 이 목록은 단순한 나열이 아니라 각각의 사물에 얽힌 기억과 상실, 죄의식과 회복을 고요히 호출하는 방식이 된다. 이 책의 출발점은 저자의 언니가 태어나자마자 죽은 사실이다. 살아남은 자로서의 부채감과 죽은 존재를 향한 작가의 속삭임이 흰색이라는 상징에 입혀져 나타난다. 한강은 흰색을 단순한 순수함이나 공백으로 보지 않는다. 오히려 그것은 상처 입은 삶의 자취이자 말해지지 못한 고통의 색이다. 그러한 점에서 흰은 기억의 윤리학을 탐색하는 작품이라 할 수 있다. 말해지지 못한 존재, 기록되지 않은 고통, 사회적으로 배제된 생명의 흔적을 흰색으로 감싸며 작가는 그것을 문학적 공간 안으로 불러들인다. 특히 이 작품은 서울이 아닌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집필되었다는 점에서 흥미롭다. 외국 땅에서 한국어로 쓰인 이 텍스트는 언어와 장소 모두에서 이방성이 깃들어 있다. 그 거리감은 오히려 작가로 하여금 죽음, 존재, 그리고 살아있음의 의미를 더 맑은 시선으로 응시하게 만든다. 흰은 읽는 이로 하여금 잊혀진 것들을 다시 불러내도록 이끈다. 흰색은 그 자체로 투명하지 않다. 오히려 무수한 시간과 의미가 겹겹이 퇴적된 층이다. 이 책은 그 층을 하나하나 벗겨내며 우리에게 묻는다. 우리는 누구의 죽음을 기억하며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